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정말 덥네요. 예, 저는 나름 더위를 잘 버틴다고 어, 주변에서 왜 땀을 별로 안 흘리느냐고 그런 말도 좀 듣고 그런 편인데 온몸이 꼭 녹아내릴 것처럼 그렇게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장자 양황편을 함께 보고 있죠. 어, 양황편도 이제 끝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강의가 나가고 아마 다음 강의 정도면 이제 양황편을 끝내고 다음 챕터 어, 우언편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자 양황편에는 예, 순임금과 순임금의 친구인 북인무택의 대화가 실려 있는데요. 어, 순임금은 역사적으로 실존했던 인물이고 어, 북인무택은 완전히 가상의 인물이죠. 오늘은 후대 도가들, 이 양황편의 저자들이 또 어떤 재미난 소설을 써 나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순임금이 북인무택에게 천하를 넘겨주려고 하자 북인무택은 이렇게 거절을 합니다. 어, 친구야, 너는 가만히 보면 참 이상한 사람이로구나. 음, 원래 너는 나와 함께 밭에서 김이나 매던, 어, 뭐 농사나 짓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 어, 네가 요임금 문하로 들어가더니 요임금의 뒤를 이어서 천하를 다스리기 시작했다. 그러다 이제는 그걸로 그치질 않고 그 욕된 행동으로서 나까지 이제는 더럽히려고 하고 있다. 어, 친구야, 나는 이제 너를 만나는 것조차 부끄럽다. 예, 말을 마친 북인무택은 청령의 강물에 몸을 던져서 자결했다. 아, 이런 예, 순임금과 북인무택의 대화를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대화를 오늘날의 상황에 좀 부합하도록 현대적으로 다시 재해석해 보면 어, 어떻게 될까요? 예, 어떤 분이 그럴 수 있죠. 어, 어떤 분이 그냥 야인으로 어, 시골에서 뭐 농사 짓고 소 키우고 뭐 과일 재배하고 하시던 그런 분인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어, 정치에 기웃기웃 하시더니 어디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거죠. 뭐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더니 졸지에 어떻게 대통령까지 돼서 나라를 다스리다가 자기 임기가 끝날 때쯤 되니까 어, 저 옛날에 내가 정치에 입문하기도 전에 어, 막 수십 년 전에 시골에서 같이 농사 짓던 친구를 찾아가서 야, 내가 포석을 잘 깔아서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네가 내 뒤를 이어서 대통령을 좀 해주라. 그러면 어떻겠냐? 어. 뭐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겠죠. 대통령의 제안을 받은 저 옛날 시골 친구는 음, 그게 북인무택이잖아요. 오늘 어, 이러한 제안을 받은 것을 매우 수치스럽게 여겼고 그 모욕감을 이기지 못해서 결국 돌을 들쳐매고 강물에 뛰어들어 자살했다. 예.
이게 오늘 이제 이 장자 양왕의 대목을 현대적으로 이제 한번 나름대로 각색을 재구성을 해본 것인데, 글쎄요, 이게 현실에서 과연 벌어질 수 있는 일인가 했을 때 일견 뭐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그렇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혈족 계승이나 선거제나 이런 방식이 아니라 선양의 방식을 채택했던 그 이 장자가 지금 서술하고 있는 그 요임금, 순임금 당시의 시대적, 문화적 특수성이 분명히 있긴 있겠죠. 예, 아마 오늘 순임금과 북인무택의 일화는 언젠가 양왕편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봤던 그 초소왕과 양백정 열의 경우에서처럼 매우 부자연스러운 일, 자연스럽지 못한 전개를 극도로 경계하고 또 싫어하는 그러한 도가의 정신이, 도가 철학의 정신이 오늘은 북인무택이라는 인물을 그 스피커를 통해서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북인무택이라는 사람은 그 본성 자체가 정치에 잘 맞지를 않았던 사람이고, 그러한 자신의 본성을 스스로 이미 잘 파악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겠죠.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겠죠. 북인무택은. 내가 대통령이 정말 되고 싶어서, 내가 뭔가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어? 정치를 통해서 또 이 나라를 더 살기 좋은 곳으로, 우리 백성들의 삶과 생활을 더 나은 무언가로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뭔가 명료하고 뚜렷한 목적의식을 갖고 대통령이 된 그런 사람과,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얼떨결에 떠밀리듯이 뭐 일시적인 포퓰리즘에 힘입어서, 음, 혹은 그간에 내가 저질러 놓은 못된 짓들이 너무 많아서 어, 완전히 기호지세격으로 어, 그만두고 싶어도 도저히 그만둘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 뭐 될 대로 되라 까짓 거 한번 해보지 싶은 심정에서 대통령이 된 사람, 어, 이 양자는 분명히 좀 다르겠죠. 북인무택은 자신이 왕에 걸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는, 어, 정확히는 자신의 본성이 왕 노릇을 하기에 부합하지 않는다 하는 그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예, 그 청령의 강물에 뛰어들어 자결하는 북인무택의 모습은 목숨을 부지하는 것보다 어쩌면 본성을 지키는 일이 더 귀하고 소중하게 어, 여겨졌던 그러한 이 도가 철학의 정신이 반영된 모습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도가가 어, 장자, 이 후대 도가들이 장자에서 이렇게 약간 극단적인 우언까지 제시를 하는 그 이유는 본성을 잃어버린 삶은 그것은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다. 음, 본래적 자기가 사라진 빈 껍데기로 사는 삶은 진정한 삶이라고 볼 수 없다. 어, 그건 죽은 것과 같다 하는 이 우리 본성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한 하나의 어, 이 우화적 장치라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탕임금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데요. 이 탕임금은 이제 상나라의 시조죠. 어, 그 상나라의 수도가 은이기 때문에 이제 은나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무튼 대체로 이제 우리 중국 고대사에서 역사적으로 어느 정도 고증이 가능한 계보로는 보통 요순, 우탕, 문무, 주공으로 이어지는 그 계보를 꼽는 게 그게 일반적이죠. 어, 그 위에 이제 뭐 물론 삼왕이라든지 뭐 황제 헌원이라든지 뭐 전욱고양 제곡고신 뭐 이제 신농씨라든지 복희씨라든지 이제 이런 뭐 전설상의 이제 임금들 인물들도 있지만, 아무튼 어느 정도 고증이 가능한 계보는 이제 요순, 우탕, 문무, 주공단으로 이어지는 그게 이제 정석인데, 아, 탕임금이 걸, 어, 걸왕, 그 직전 왕조인 하나라의 걸왕을 치려고 변수라는 인물에게 어, 어떻게 걸왕을 무찌르면 좋겠냐 하고 상의를 하니까 변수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어, 그런 거는 어, 제가 아는 일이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탕임금이 당신이 모르면 누구랑 내가 상의를 해야 좋겠냐 하고 물으니까 변수는 이번에도 저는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탕임금이 이번에는 무광이라는 인물한테 내가 걸왕을 정벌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무광도 뭐라 그래요? 어, 아, 그런 건 제가 잘 모르는 일입니다. <laughs> 그러죠. 그래서 탕왕이 아 그럼 내가 누구랑 상의를 해야 좋겠냐고 그러니까 무광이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또 이래요. 예, 이렇게 변수와 무광이 모두 탕왕의 질문에 모르쇠로 일관을 합니다. 탕왕이 이번에는 이윤이라는 사람한테 내가 걸왕을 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이윤이 드디어 이런저런 계책을 일러주죠, 탕왕한테. 그래서 탕왕이 그 이윤의 계책대로 해서 이제 하나라 정벌에 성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윤이라는 인물은 역사에 기록이 된 인물입니다. 실제로 역사서에 보면 탕왕을 도와서 하나라를 정벌한 인물로 그렇게 기록이 돼 있는데, 이제 상나라의 이제 초, 초기 재상으로도 알려졌고, 근데 오늘 양왕편에서는 어떻게 돼 있냐면 탕임금이 하나라를 정벌한 뒤에 처음에는 천하를 변수에게 물려주고자 했다고 하죠. 처음에 어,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어봤던 그 변수에게. 그러니까 변수가 이렇게 말을 하죠. 음, 당신이 하나라를 치고자 할 때 나한테 처음 상의를 했던 것은 나를 적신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예, 적신, 적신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음, 적신, 적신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예. 나를 제일 반란을 잘 일으킬 것 같은 그런 신하로, 어, 내가 제일 반란을 일으키면 잘 일으킬 것 같은 놈으로 나를 생각했다 그거죠. 어, 그러니까 기존의 왕조를 없애고 새 왕조를 세우는 일에 나를 적임자로 여겼던 거 아니냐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변수가. 그러니까 당신이 나한테 제일 처음 물어보지 않았겠냐. 그리고 이제 걸왕을 쳐부수고 나니 이번엔 나한테 천하를 맡기고자 하는데 그것은 당신이 나를 탐욕스러운 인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저놈은 왠지 저놈이라면 어, 천하를 주면 어우 얼씨구나 하고 받을 놈 같다라고 당신이 나를 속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나한테 지금 천하를 물려주려고 그러는데 미안하지만 나는 천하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변수라는 사람은 자기 결백함을 입증하려고 주수라는 강물에 뛰어들어가지고 죽어버려요. 그 변수가 죽고 나니까 이제 탕임금이 다시 순서대로 찾아가는 거예요. 이번엔 또 무광을 찾아가서 무광한테 천하를 맡기려고 그러죠. 탕임금이 무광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계책을 세우고 전략을 짠다 그거죠. 계책을 세운다는 건. 어, 또 군인들은 그 전략을 실행에 옮기고, 그리고 전략이 성공하면 새로운, 새로 짜여진 판, 새로운 판도를 다스리는 것은 어진 사람, 어, 인자, 인자, 어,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광한테 가서. 어, 분필이 안 나와. 인자가 해야 된다. 음, 이게 공감 능력이잖아요. 어? Empathy capability. 어떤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다스리는 거는 그런 사람이 해야 좋겠다. 그러니까 무광 당신이 천하를 맡아주시오. 당신이 인자요. 하니까 이 탕왕하는 말은 그거죠. 나는 계책을 세워서 전략을 짜고 그 전략을 군대를 동원해서 실행에 옮긴 것까지가 내 역할이고, 어, 무광 당신이 이제 다스리는 건 당신이 하쇼 하니까 무광이 탕왕한테 그러죠. 기존의 세상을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개혁을 하고 혁신을 하고 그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조정하고 균형을 맞추고 조절해 나가는 거, 그거는 몰라도 기존에 있던 세상을 완전히 뒤바꿔 버리는 것은 그것은 정의가 아니고, 음, 또 전쟁을 한답시고 백성들을 동원해서 죽이는 것은 그것은 어질미 아닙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어, 근데도 탕왕 당신은 지금 명분을 세워서 이 어려운 일을 어쨌든 달성을 해냈다 그거죠. 어? 역성을 한 거예요. 역성을. 그죠? 성을 바꿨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항상 역성혁명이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역성, 그 어려운 역성혁명을 달성을 해냈다 그거예요. 몇백 년 만에 일어날까 말까 한 일을. 우리 보면 우리 역사만 보더라도 뭐 그죠? 고려나 조선이나 이렇게 성이 바뀔 때 어, 보통 몇백 년 만에 한번 그런 일이 일어날까 말까 하잖아요. 그럴 때 남의 인이 아, 다른 사람들의 어질과 의로움을 희생시켜 가면서까지 어렵게 일궈 놓은 이 일을 그렇게 해서 새롭게 생겨난 무언가를 그거를 다 한 건 당신인데 그거를 이제 와서 내가 누린다면 이것은 깨끗한 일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왜 나를 갖다가 염치도 모르는 놈으로 만들라 그러냐 그 소리죠. 어. 또 내가 듣건대, 무광이 하는 얘기예요. 내가 듣건대 의롭지 않은 사람한테는 녹을 받지 않는 것이고, 어? 연봉을 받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의롭지 않는 사람한테는. 그리고 무도한 세상의 땅은 밟지 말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정말로 내가 이 무도한 짓거리의 결과를 책임지고 내가 당신 제안을 받아들여서 스스로 천자의 자리에 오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까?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어. 그리고 나서 이 말을 마친 무광도 변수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여수라는 강물에 뛰어들어서 자결하더라. 어, 그런 얘기죠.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저희가 장자 양황편에서 함께 볼 대목인데요. 어, 좀 어떠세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탕왕, 그 성인의 이미지, 군자의 이미지와 오늘 후대 도가들이 묘사하는 탕왕의 이미지가 사뭇 다르게 느껴지진 않으십니까? 음, 유가에서 탕왕은 말 그대로 어떤, 그죠? 레전더리, 어떤 전설적인 성군이죠. 주왕과 함께 이 폭군, 폭정의 대명사로 불리는 걸왕을 몰아내고 새로운 시대를 정말 살기 좋은 태평성대를 열었던 그런 인물이 그게 탕왕이잖아요. 역사적으로 유가, 특히 유가적으로 보면. 음. 근데 오늘 후대 도가들은 유가의 관점과는 약간 다른 관점에서 탕임금을 조명하고 있는 것 같죠. 이윤이라는 책사의 도움을 받아서 겨우 하나라를 정벌하고 걸왕을 쫓아낸 뒤에도 어찌할 바를 몰라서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제발 나 대신 왕 자리를 좀 맡아주십사고, 천하를 좀 맡아주십사고, 내가 이러다 다 죽겠다 싶어서 한바탕 뒤집어 놓기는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도저히 뭘 어떻게 앞으로 수습하고 꾸려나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고 나 대신 이 사태를 좀 해결해 달라고 막말로 여기저기 구걸을 하고 다니는 그런 모습으로 후대 도가들은 오늘 탕임금을 묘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음, 뭐 저랑 비슷한 느낌을 받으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어, 탕임금의 진짜 모습이 어땠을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겠죠. 이 장자라는 문헌은 소설은 소설이지만 터무니없는 소설은 아니기 때문에 어, 후대 도가들이 어떤 억하심정을 갖고 무조건 탕왕을 평가절하하고자 했다라고 보기에도 이제 약간의 무리가 있기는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역사적인 역사의 서술이라는 건 대체로 이제 승자의 몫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동아시아의 역사는 대체로 유가들에 의해서 쓰여졌죠. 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교 문화, 유학 사상, 또 유가적인 생활 양식이 우리 정신을 지배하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유교 문화권이다, 소위 뭐 한중일 삼국의 베트남까지 유교 문화권이다 이런 이야기는 해도 어디 뭐 도가문화권이다, 도교문화권이다 이런 얘기는 여러분들 좀 생소하시잖아요. 무도한 짓거리를 아주 열심히 해놓고 나서 어? 도가 철학적 관점에서 무도한 짓은 뭐가 무도한 짓입니까? 어, 내가 옳다고 고집하는 일, 내가 옳다는, 내가 바로 정의라는 확고한 신념이 있지 않으면 사실상 혁명은 일어날 수 없는 거죠. 예. 이 혁명이라는 게 세상에 물론 명분이 없는 혁명은 없는 것이겠으나 대체로 그 명분이라는 것은 개인의 사적 욕망과 구분되기가 어려운 경우도 사실상 많잖아요. 그죠? 이 하나 이제 우리가 좀 알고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될 건 뭐냐면요. 이 혁명이라는 거는요. 어? 혁명이라는 거. 그거는 사실 민중에 의한 거, 예? 민초들에 의한 거, 시민에 의한 혁명밖에는 성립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개념이라는 게. 어, 그 외의 것들, 시민이 주체가 되지 않은, 민중이 주체가 아닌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전부 뭐 꼴은 어떻게 혁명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그 모든 이 민중이 주체가 아닌 것들은 우리가 전부 뭐라 그러냐면 쿠데타라 그래요. 쿠데타라고. 음. 탕왕의 혁명은 이 주체가 백성이 아니라 탕왕과 그의 충신들이었기 때문에 엄밀하게 따지면 이건 쿠데타예요. 쿠데타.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도 그게 뭐 어 이제 뭐 시간이 오래 흘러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역성혁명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 엄밀하게 따지면 쿠데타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몽주 같은 사람들은 끝까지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어, 이게 민중들이 바꿔달라고 해서 바꾼 게 아니지 않냐. 민중들이 주체가 돼가지고 민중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일으킨 혁명이 아니지 않냐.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아무튼 우리가 지금까지 도가 철학적으로 무도한 짓거리라고 할 만한 대표적인 것들이 계속 저희가 함께 봤던 것들이 있잖아요. 어, 나만이 옳다고 고집하는 일, 어, 또 내 신념만을 소중하게 여기고 다른 이들의 신념은 존중하지 않는 일, 내가 혹은 우리가 우리만이 선이고 너희는 불선이라고 함부로 다른 집단이나 공동체나 세력을 어, 규정하고 재단하는 일, 음, 나의 행동이 아름답고 당신의 행동은 추하다고 판단하는 일, 이런 것들, 어, 또 다름을 틀림으로 여기는 차별, 그리고 상대성을 고려하지 않는 어, 자기중심적인 어, 혹은 우리 중심적인 사고, 어, 또 아니면 아군 아니면 무조건 적군으로, 어, 또 아니면 내 편 아니면 네 편으로 규정짓기를 좋아하는 그런 흑백 논리 같은 것들, 이게 도가 철학적으로 전부 무도한 짓거리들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이, 이런 무도한 짓거리들을 자기 혼자 아주 열심히 해나가면서 어, 혹은 다 해놓고 나서 내게 꼭 좀 찬동해달라고, 어, 나한테 좀 동조해달라고 애원하고 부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기술적으로 선동을 잘하는 사례도 있는 것 같고, 어, 그리고 만약에 부탁을 했지만, 애원했지만 찬동하거나 동조하지 않고 선동에도 묵묵부답이면 막 서운해하고 혼자, 어, 심하면 막 태세를 급전환해서 회색 분자라고 공격해 들어오기도 하고, 어, 또 말도 안 되는 모함을 하기도 하고, 음, 더 심하면 무도한 짓거리의 결과 그 책임을 떠넘기려고 하는, 어, 아무튼 그런 경우도 우리가 살다 보면 심심찮게 맞닥뜨리게 되는 것 같은데요. 오늘 무도한 짓거리가 성공했다는 그 상징이 되어달라는 탕임금의 제안에 모욕감을 느껴 주수에 뛰어들어 죽은 변수와 여수에 뛰어들어 죽은 무광을 통해서 후대 도가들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 어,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그죠? 이 세상 모두가 회색 분자가 아니듯이 어, 세상 모두가 혁명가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회색 분자로 분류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꺼리는 것 같기도 해요. 어, 특히 우리 문화권에서, 예, 우리 한국 문화권이 어, 좀 약간 그 호불호가 굉장히 명확한 문화권이잖아요. 근데 장자는 뭐라 그러죠? 음, 그 호불호를 <laughs> 가리지 말라고 또 얘기하는 게 장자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이 호불호가 명확한, 또 미추, 어, 아름답고 추함의 구분이 명확한, 아무튼 우리 사회는 뭔가를 이렇게 판단하고 재단하고 구분하고 분류하고 좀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뭐 다른 사회도 마찬가지일지 모르겠지만 약간 우리 사회에서 그런 경향이 좀 더 두드러진다는 생각을 갖게 될 때가 있어요. 예, 아무튼 또 편가르기, 어, 그런 것들이 하나의 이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은 오늘날의 어떻게 보면 이게 세태인데, 어, 이러한 경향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분명한 건 그거죠. 나는 잘 모르겠다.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 누가 맞고 누가 틀린지, 누가 좋고 누가 나쁜지, 누가 아름답고 누가 추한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는 게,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게 내 본성에 더 적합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오히려 그런 사람이 더 많아요, 이 세상에는. 그 이유는 내가 꼭 우유부단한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음, 내 마음이, 내 본성이 솔직하게 그것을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대답하고 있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죠? 예, 여기서 명확한 어떤 선택과 입장을 누군가에게 강요하는 거는 음, 나는 내 선택과 입장을 잘 모르겠다고 대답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라 선택과 입장을 빨리 내리고 하라고 강요하는 사람이 그게 폭력자인 거죠. 그죠? 예. 찬동하거나 동조해야 되는 이유를 모르겠을 때 난 잘 모르겠다 하고 있는 그대로 대답하는 것도 그거 상당한 용기입니다. 저마다 나름의 이유는 있겠지만 내 본성을 억지로 거슬러 가면서 본래적 자기의 아우성을 애써 외면해 가면서 무도한 짓거리에 동참한 결과는 몹시 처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가장 큰 대가는 뭐냐면 부끄러움이에요. 부끄러움. 또 뭐 수치심, 죄의식 이런 것들이겠죠. 네.
뭐 부끄러움, 죄의식, 수치심 이런 감정들은 대개가 스스로 나를 치는 이게 자격지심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건 잘 회복이 되지도 않고요. 이 평생을 따라다닌단 말이야. 평생을. 내 본성을 거스른 대가는 그렇게 상상을 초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변수하고 무광은 돌 들쳐매고 그냥 강물에 뛰어들어가 죽는 거예요. 어쩌면 목숨보다도 더 귀한 자신의 그 본성을 지키고 싶다, 끝까지 지켜내고 싶다 하는 강한 열망 때문에 죽는 거잖아요. 어, 목숨을 버리잖아요. 이 사람의 색깔이라는 것은 무지개처럼 빨주노초 파남보 칠색으로 구분될 수가 없는 거죠. 예, 비슷한 색채를 가진 사람은 있겠지만 똑같은 색깔을 지닌 사람은 누구도 없습니다. 예, 팔십억 인구가 있다 그러면 뭐 팔십이억 그러죠? 예, 뭐 아무튼 팔십억 개의 색깔이 세상에 있다고 봐야 좋겠죠. 팔십이억 인구다 그러면 팔십이억 개의 색깔이 있다고 봐야 좋겠죠. 예, 같은 붉은빛 계열일 수는 있겠지만 뭐 시뻘건 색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검붉은색, 붉으르 땡땡한 색, 뭐 붉으르 죽죽한 색에서부터 뭐 다 조금씩은 다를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랬을 때 우리가 그 팔십이억 개의 색깔을 다 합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그럼 과연 흰색이 나올 수 있을까요? 예. 아니 뭐 시커먼 색이 나온다 그러면 몰라도 흰색이 나올 가능성은 없다고 봐야죠. 어, 이게 이유예요. 이유. 어, 내가, 우리가 백이고, 내가 옳고, 내가 정이고, 내가 좋고, 내가 아름다울 수가 없는 이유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차라리 내가 흑이고, 내가 틀렸고, 내가 불의고, 내가 나쁘고, 내가 추하다 하면은 그건 좀 개연성이 있어요. 어, 온갖 색깔 다 합쳐놓으면은 시커먼 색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근데 다 합쳤을 때 백색이 될 수는 없다 그 말입니다. 뭐 양보를 많이 해봤자 회색 정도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예. 그러니까 이 세상이 회색이에요, 회색. 예. 그러니까 회색 세상에서 회색 분자는 사실 몹시 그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어. 어쩌면 회색 세상에서 회색 분자를 흰색으로 세탁하려고 하거나 혹은 흑색으로 물들이고자 하는 그 행태가 더할 나위 없는 폭력이고 강요며 그것이 바로 무도함이다 라는 생각을, 회색 빛깔 세상에서 회색 분자로 살기를 크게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너무 맑아도 힘들고요, 인생이라는 게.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없고, 산이 너무 높으면 새가 날아오질 못하잖아요. 그죠? 가끔 나비도 벌도 와서 좀 앵앵거리고 해야지 덜 심심하고 그런 거잖아요. 네. 또 너무 탁해도 힘들죠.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장자는 당신의 본성을 따라서 본래적 자기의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물론 전제는 항상 있어요. 그죠? 그것이 나 자신과 남에게 심각한 위해를 가하거나 의도적으로 고의로 폐를 끼치는 모습이어서는 곤란하다 하는 전제는 있죠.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오늘 한 가지 꼭 기억해야 좋을 것은 본성이 거부할 땐, 음, 본성이 거부한다는 건 내 마음이 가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내 마음이 내키지 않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을 때. 음. 근데 내가 안 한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뭐 꼭 세상에 큰 폐를 끼치거나 남에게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닐 때, 그럴 때 억지로 애써 부자연스럽게 우리가 찬동하거나 누군가에게 동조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 음, 그거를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다는 것이고, 어, 그게 그리고 내가 자유롭게 되는 길이에요. 그게 제 자신과 여러분의 자유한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